Such a beautiful neighborhood. Unbelievable price. three hundred K. And my buyer just arrived. This house has been sold and got a ten thousand seller concessions. Amazing deal. Three bedroom, two bathroom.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굉장히 특별한 하우스에 와 있어요. 이 하우스가 특별한 이유는 싱글남, 싱글남이 하우스를 한 스무 개 보고 나서 선택한 집이에요. 아주 아주 귀여운 동네, 아주 깨끗하고 왠지 보수가 잘 되어 있는, 그런데 에이치오에이 fee가 하나도 없는, 그러니까 달달이 이삼백 불 안 나가서 그것도 도움이 되겠고, 또 하우스 자체도, 어, 조금 나이는 있어도 천구백칠십사 년 너무나도 아름답게 보수가 잘 되어 있고 어느 정도 renovation이 되어 있는 하우스 구경시켜 드릴게요. 이 하우스는 three bedroom, two bathroom, 천삼백 square feet, 그리고 나이는 천구백칠십사 년생. 그래, 어, 물론 제가 오래된 하우스 권하지 않았지만 들어가 보시면 아, 이게 의외로 괜찮다 싶은 가격, 어, 게 있을 거예요. 가격은 삼십만 불. 거기서 만 불 더 깎았으니까요. 아주 아주 좋은 deal이죠. 그럼 들어가서 함께 구경해 보실까요? 그럼 따라 들어오세요. 자, 들어가 볼게요. 우리 필라델피아에서 온 직장남 이 선택한 집. 이렇게 들어오면 바로 포여가 있고 살짝 프라이버시가 되게끔 안으로 이렇게 딱 막혀 있고 왼쪽으로 가야 living space가 나와요. 아주 널찍하고 깨끗한 living space. 그리고 이렇게 지나면 이 집의 하이라이트 backyard. 오래된 집일수록 땅이 넓고 굉장히 넉넉해요. 그래서 이게 backyard 나오면 이렇게 이런 space가 돼 있고요. 뭐 수영장을 해도 충분할 그런 크기이고 또 잔디도 잘 관리가 돼 있고 땅 자체로는 뭐 거의 칠천 square feet니까요. 집 하우스 천삼백 square feet에 비해서 굉장히 크고, 어, 활용도가 높은 그런 집이라고 할 수 있어요. 특히 지역적으로 그 콜로니는 freeway랑 가까워서 직장인들한테 인기가 있고요. 가격 면에서 정말 너무너무 좋았다. 그런 하우스가 되겠고요. 이제 이 patio, cover patio를 지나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들어오면 아까 들어왔던 family, family living이고요. 여기가 kitchen. Kitchen은 이제 galley kitchen인데 어, 이렇게 cooktop이 family를 마주하게 돼 있었어요. 물론 위에 팬이 있긴 해도 어, 뭐 크게 무리 없이 한 사람이 살기에는 충분한 그런 공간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냉장고 놓고 어, 따로 이제 island를 하거나 breakfast nook으로 활용을 해도 너무나도 괜찮은 공간, 그런 공간이고요. 이제 여기는 wash and dry hook up할 수 있는 어, 그런 utility 공간, 그리고 water heater, water heater가 이렇게 돼 있고요. 이게 이제 단층집이라서 여러모로 관리하기가 편리한데요. 이제 이 주방을 지나서 이렇게 본 주방은 이렇고 garage 쪽으로 가볼게요. Garage는 two-car garage인데 이렇게 약간 타이트한 two-car garage지만 딱 좋은 그런 사이즈로 돼 있어요. Storage도 충분하게 할 수 있는 살짝 앞으로 긴 그런 garage고, garage가 이제 attach 되어서 너무나도 싱글남이 원하던 그런 어, 체크리스트 중에 하나였어요. 여기는 coat rack storage, closet, 그 다음에 첫 번째 복도에서 만나는 bedroom number one. 이 사이즈 넉넉하죠? 안에 closet 있고 창문이 너무 귀여워요. 이 창문으로 이렇게 이웃집을 내려다보면, 이제 바라다 보면 아주 귀엽고 평화로운 그런 이웃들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왔을 때 bedroom number two, bedroom number two 이렇게 같은 모양의 아치형, 아치형 창문인데 이 창문은 새로 했어요. 이게 천구백칠십 년대 창문이면 보, 어, 방음도 안 되고 어, 여러 가지 보온도 안 되고 이 에너지 efficiency에 문제가 있는데 지금은 다 좋은 window로 해서 어, 우리가 아주, 그러니까 싱글남이랑 저랑 아주 마음에 들어했던 집이고요. 이제 이 bedroom number one, two share할 수 있는 공용 full bathroom. 공용 full bathroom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늘 날씨가 많이 더운데요. 에어컨도 제대로 짱짱 나오고 있고요. 약간 천장이 낮다 싶지만 어, 바, bathroom 천장은 좀 이렇게 낮게 되었고 방에 들어오면 그렇진 않고요. Primary는 이렇게 굉장히 크고 넓은 느낌이에요. 뭐 칠 미터 by 팔 미터 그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평수로 차, 하면은 <clears throat> 오십육 평, 그리고 closet도 충분한 크기. 이제 오래되고 못생긴 부분들은 이제 좀 힘들지 않게 다 수리하고 보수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요. 다행히 primary bathroom은 천장이 높아요. 천장이 높고 또 조금 업데이트 되게끔 그렇게 타일로 한 십 년 전에 renovation을 한 것 같아요. 이 집을 팔기 전에 페인트는 새로 했고요. 또 inspection 했을 때 다락에 잡다한 그런 게 있다, 청소해야 된다 이거 외에는 별로 큰 문제가 없었던 그런 집이었습니다. 이거를 파는 사람은 어, 투자자였고요. 어, 잘 팔기 위해서 잘 여기저기 수리도 하고 업데이트도 한 그런 정말 좋은 매물 어, 팔게 되어서 너무 기뻤어요. 여기까지가 쓰리 bedroom, two bathroom, 천삼백 square feet, 천구백칠십사 년생 house tour는 여기까지입니다. 세금 학군 더 중, 궁금하신 점은 오파영 사구팔구 팔이사, 오빠 여기 사구팔구 팔이사로 연락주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항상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